안녕하세요. Doctalk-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문상우입니다. 하지불안증후군은 안정시, 특히 자려고만 하면 다리에 이상감각이 나타나는 질환입니다. 증후군은 원인 불명일 때 쓰이는 단어입니다. 그래서 정확한 원인은 알 수 없지만 도파민 문제라고 이제 보고 있고요. 한의학에서는 기혈수 중에 혈의 문제로 보고 있습니다. 혈은 혈액순환과 또 영양분의 문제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. 한의원에서는 크게 두 가지 치료 방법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탕약입니다. 한약을 드시는 건데요. 작약이랑 감초나 이런 약재들을 씀으로써 근육을 진정시켜주고 그래서 경련을 억제하고 그리고 하지의 혈액순환을 도와서 하지불안 증후군을 치료합니다. 두 번째로는 침과 약침 치료가 있습니다. 침치료는 하지의 혈자리들을 취해서 치료가 들어가고요. 약침은 근이완 약침, 작약 감초가 들어간 약침이 있습니다. 그걸 쓰면 또 많이 부드럽게 되는 것입니다. 이렇게 두 가지를 치료함으로써 하지불안 증후군을 치료하고 있고요. 길게 봐야 되는 질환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꾸준히 내원하셔서 좋은 진료 받으시면 하지불안 증후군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.